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2024년 1월 24일 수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2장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땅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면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수요일 하루를 허락하시고 오늘 하루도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은혜로 저희 심령 가운데 채우시고 승리의 삶을 살게 하시려고 말씀 앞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어떤 길로 저희들을 인도하시는지 바르게 깨닫게 하시고 또 순종케 하여 주셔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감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주님이 예비하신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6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면서 6장 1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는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을 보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생명을 얻게 하고 라는 말씀은 영적인 새 생명을 얻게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쉽게 말하면 영혼 구원을 말합니다. 그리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단순히 이 땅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풍족히 받는 것 정도의 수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온전히 책임져 주시는 삶을 살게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내 뜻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 때 나머지 부분들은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적절하게 채워주시는 은혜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는 구절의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던 이유도 비슷합니다. 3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번성하다라는 단어는요, 자기가 원할 때마다 원하는 것보다 더 풍성히 얻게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마다 적절하게 채워주심으로 말미암아 부족함이 없이 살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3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이처럼 번성케 되는 축복을 그냥 땅에서 얻게 될 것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젖은요, 염소나 소의 젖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젖이 흐르는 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적절하게 비를 내려주시면 여기저기 풀이 자라서 목축하기에 좋은 땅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꿀은 벌꿀과 과일로 만든 꿀을 의미하거든요. 여러분, 오늘날 팔레스타인 지역을 포함한 아랍 지역에서 생산되는 대추야자라는 과일이 있습니다. 이것을 살짝 말리면 육질이 꿀처럼 쫀득쫀득하게 됩니다. 이 대추야자가 많이 나는 지역이라고 해서 가나안 땅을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당시 가나안 땅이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시면 이런 풍성한 축복을 누릴 수 있지만 비를 안 주시면 땅이 척박하게 변해버리는 그런 지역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 자체가 축복이 아니라 그 땅에 하나님의 비를 적절하게 내려주셔야 그 땅이 축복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가나안 땅에서 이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무엇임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서 이런 축복을 받게 되느냐 받지 못하게 되느냐가 결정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위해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이 십계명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런 말씀들이었습니다. 이것을 1절에서 모세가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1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라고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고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지켜도 되고 지키지 않아도 되는 말씀이 아니라는 겁니다. 반드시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주신 땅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사는 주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은혜를 누리며 살라는 겁니다. 2절에 보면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말씀을 받은 백성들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녀들뿐만 아니라 손자들 그리고 후손들까지 모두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백성이 되어야 했습니다. 자, 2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내 나라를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한 번 택하신 백성들은 그들 세대뿐만 아니라 자녀 손손 대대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언약의 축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3절에도 보니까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3절 중반절부터 보면 이렇게 했을 때 어떤 축복이 임하게 될 것인지도 말씀합니다. 자, 3절 중반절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과 바른 관계 가운데 살게 되고 비로소 예비하신 축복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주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요, 오늘도 똑같습니다. 동일하십니다. 적절한 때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적절한 은혜를 내려주셔서 늘 감사하며 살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세대뿐만이 아닙니다. 자녀 손손 대대로 동일한 축복을 누리며 살기를 주님은 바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축복을 누리는 비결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과 바른 관계 가운데 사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도 말씀을 허락하셨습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만을 경외해야 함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 이외에 다른 어떤 것도 신뢰할 만한 존재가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이 신뢰할 만한 분임을 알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가장 어리석은 일은 말씀을 멀리하는 겁니다. 반면에 가장 지혜로운 일은요, 말씀을 가까이 하기를 즐겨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비로소 진실로 하나님만을 사랑하게 됩니다. 자, 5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6절에도 보니까 하나님을 이처럼 사랑할 수 있는 비결을 말씀하시죠. 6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라고 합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길 정도로 말씀을 가까이 하기를 즐겨할 때 비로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8절 9절에 보면 어떤 말씀까지 합니까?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손목은 가장 자신의 눈에 잘 띄는 신체 부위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눈에 가장 잘 띄는 곳에 말씀을 두라는 겁니다. 그리고 미간은 다른 사람의 눈에 가장 잘 띄는 신체 부위 아닙니까? 또한 문설주는요, 집에 들어올 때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바깥문이라고 하는 곳은 성읍에 들어올 때 지나야 하는 장소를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디에나 말씀을 두라는 겁니다. 이 정도로 말씀을 가까이 할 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의 어떤 일을 하시는지 알게 되고 비로소 하나님만 사랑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만 이처럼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고 살면 자녀들이 알아서 하나님만 사랑하는 자로 자라게 될까요? 그래서 자손 대대로 영적 축복을 받아 누리는 가문이 될까요? 성경은 단호하게 아니라고 합니다. 자, 7절을 보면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라고 합니다. 자녀에게 말씀을 가르치라는 겁니다. 그것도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집에서뿐만 아니라 길을 갈 때, 누워있을 때, 일어날 때 계속해서 말씀을 강론하라는 겁니다. 말씀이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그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계속 가르치고 또 가르치고 해서 자녀가 말씀에 젖어서 살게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자녀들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각 가정에 자녀를 주실 때 부모에게 자녀들의 신앙교육을 맡기셨습니다. 단지 가정예배를 드리는 것으로 끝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부모가 먼저 말씀을 가까이 하는 본을 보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녀가 늘 말씀을 가까이 하도록 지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계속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늘 말씀에 젖어 살게 할 때 자녀들이 비로소 하나님만 사랑하는 자녀로 자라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가운데 살게 하시고 자녀들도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더 세밀하게 인도함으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사는 복된 가문이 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기도로 깨어있는 교회와 성도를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역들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모든 환경과 여건을 허락해 주옵소서. 또한 도울 자를 많이 붙여주셔서 수월하게 주님의 일을 감당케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군 복무 중인 유호성 형제를 위해서 취업을 앞둔 청년들의 앞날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들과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